Alltimehigh 어, 백 초 코인 그래프 시나리오 뉴스입니다. 어, 일단 오늘은 제가 선물한 그래프 설명부터 좀 드리려고 해요. 어, 일단 제가 오늘 그래프 제 선물 관련돼서 이제 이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가까이 거뒀는데 비트코인을 갖고 제가 선물을 했고요. 어, 이 부분이죠. 정확하게 보면 음, 오육칠삼이에 제가 들어갔고 오칠칠구공에 날렸으니까 오육칠삼이가 아마 네, 이쯤이었을 거예요. 제가 이쯤 들어가서 어, 아마 한 이쯤에서 이쯤에서 끝냈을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떨어지는 걸 보고 아, 이게 깨지는가 보다 싶어서 이쯤에서 날리고 다시 잡을까 했는데 뭐 다른 일이 있어서 잡진 않았는데, 그래서 제가 한 천 불 가까이를 이제 이득을 봤었죠. 요거를 해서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, 선물 그래프를. 그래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, 저는 일단 십오 분 선, 십오 분 봉을 좀 많이 보고 이 average line도 같이 봅니다. 그래서 일단 average line보다 낮으면 언제든지 선물을 할 수 있는 게 열리는 거고요. 특히 이 끝, 끝꼬리라고 하죠. 이 끝꼬리가 길게 달리는 게 거의 세 번 연속이면 그때부터 지지에서 올라간다고 보셔도 돼요. 물론 안 그러면 바로 손절을 해야 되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겠고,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전 이 average line 아까 중요시 여긴다 했잖아요. 이 average line을 돌파했는데 그 다음 여기서 빨간색이 걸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바로 어, 손 익절을 합니다. 그래서 딱 그 점이 오만 칠천칠백구십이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alt 팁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, 저한테. 그래서 몇 가지 좀 설명해드리면, alt는 급등하다가 물량을 무조건 소화하셔야 되는 거를 얘기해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하락했다가 상승하는 걸 반복하고 이런 흐름이 계속 반복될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상승 뒤에 나오는 횡보나 조정에 집중해야 되고, 제발 부탁이지만 급등하고 있는 거 올라타시지 말고 갑자기 거기서부터 존버하지 마세요. 존버 말고 우리는 돈벌을 해야 됩니다. 예를 들면 제가 항상 요새 눈여겨보고 있는 게 도지랑 레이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주로 도지가 한 번씩 이렇게 쏠 때가 있어요. 쏘고 나면 항상 내리고 또 쏘고 내리고 하는 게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. 쏘고 내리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뭐 더지도 마찬가지고 레이븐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만히 있다 이렇게 한 번씩 쏘죠. 한 달로 보면 가만히 있다 쏘고 횡보하다 쏘고 횡보하다 쏘고 횡보하다 또 쏠 겁니다. 이게 거의 오 일에서 육 일 간격으로 계속 지속이 되어 있는 걸 보고 있는데, 어, 뭐 그 전에도 마찬가지였고요. 쏘고 쏘고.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계속 타고 있고 여기서 뭐 존버하고 뭐 올라갔을 때 존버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사는 거예요. 여기에서 내리고 있을 때, 항상 하락할 때.
이렇게 오른 데서 사면 어차피 내려가는 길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급등하는 거 사지 마세요. 본인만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 레이븐 같은 영 점 이일, 영 점 이공이면 무조건 삽니다. 더지도 영 점 오육에서 영 점 오오면 무조건 사고, 에이지아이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코인 있죠. 이것도 진짜 크게 가면 크게 갈 수 있는 코인인데 어, 이 정도 되면 무조건 삽니다. 그리고 언제 판다도 본인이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그거까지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마디 요약, 이래 되든 저래 되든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수익이 안 나면 돌아보십시오. 자, 오늘도 돈 버하세요.